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리서처 송새벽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 8780만원 부근 62.3K 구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실시간으로 하락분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런 하락분이 2주 동안이나 지속되다 보니까 언제까지 지속될지 반등의 여건이 있는 것일지 걱정이 앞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을 준비했는데 오늘은 파동 관점 외적으로 텔레그램에는 먼저 공유를 드렸던 현구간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그리고 있다는 관측이 가능하다 보고 있습니다. 어떤 패턴이 유효한 구간일지 해당 관점 어떻게 접근해 볼 수 있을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4시간봉 차트로 보시면 지난주 금요일 보시는 작도와 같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관점을 텔레그램에서 먼저 전해드렸습니다. 먼저 헤드앤숄더 패턴은 넥라인을 기준으로 어깨, 머리, 어깨로 머리가 가장 높은 3개의 산을 만들면 넥라인을 이탈하는 강한 하락분이 나온다는 차트 패턴이 이 헤드앤숄더 패턴인데 이와는 정반대로 역헤드앤숄더 패턴은 넥라인을 기준으로 머리가 가장 낮은 3개의 바닥을 형성하고 이후 넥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헤드앤숄더는 이런 흐름에서 넥라인이 우상향하는 패턴으로 그려지는 경우를 헤드앤숄더로 간주할 수 있고 이런 흐름 안에서 넥라인이 우하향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이런 한 가지 기준점을 가질 수 있는데 반대로 역헤드앤숄더는 이런 식으로 넥라인이 우하향할 경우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그린다는 접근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넥라인이 우상향하는 경우에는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헤드앤숄더는 우상향, 역헤드앤숄더는 넥라인이 우하향한다는 점을 먼저 보시면 좋겠고 공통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드는 흐름을 보입니다. 현 구간에서는 넥라인이 우하향하면서 거래량도 줄어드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 확인이 되고 있죠. 역헤드앤숄더의 조건을 충족하고 있다는 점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역헤드앤숄더 패턴에서는 롱 포지션에 진입한다고 했을 때 어디까지 상승분을 봐야 하는지가 중요한 포인트인데 먼저 진입점은 패턴을 완성한 다음 넥라인을 돌파한 이후 지지를 확인하는 순간을 진입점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상승분은 이 넥라인 지지를 확인한 부분에서부터 보시는 작도와 같이 헤드에서 넥라인만큼의 크기를 수익화 구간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런 패턴이 최근에도 두 번 나왔었는데 비트코인은 diagonal이든 삼각수렴이든 한번 나왔던 패턴이 반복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구간에서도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여기를 넥라인이라고 봤을 때 어깨, 머리, 어깨의 흐름이 나왔고 이 헤드에서부터 넥라인의 크기만큼 넥라인의 지지를 확인한 부분에서부터 상승분이 분출되었다는 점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도 역헤드앤숄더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넥라인을 이렇게 우하향 추세로 만들 수 있고 어깨, 머리, 어깨가 나왔습니다.
이때도 헤드에서부터 넥라인만큼의 크기가 넥라인 돌파 이후 분출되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도 마찬가지로 넥라인이 우하향하고 거래량도 줄고 있는 추세에서 어깨, 머리, 어깨를 완성한 다음 넥라인을 돌파 지지받는 구간에서는 이 헤드에서부터 넥라인까지의 크기만큼 이 지점에서 어깨를 마무리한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86에서 87K까지를 타겟으로 하는 롱포지션 진입 구간이 열린다는 관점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폴링 웨지를 그리면서 어깨와 머리를 마무리하는 상승분이 나왔고 현 구간에도 프랙탈로 폴링 웨지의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후 상승분을 암시하고 있는 차트를 만들고 있는 만큼 넥라인까지의 반등, 반등 이후 넥라인에서 지지가 유효한지를 확인하는 구간에서는 오늘 살펴본 관점에 근거해서 롱 포지션이 유효한 구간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한 가지 추가적인 관점을 전해드렸는데 이후 유의미한 시세 변동이 보이게 되면 파동 관점으로도 오늘 살펴본 차트 패턴으로도 텔레그램 통해서 먼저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댓글에 텔레그램 링크를 남겨뒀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시황과 각종 매크로 정보들을 필요한 부분만 정리해서 공유드리고 있고 입장해 두셔서 정보들 열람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히 마무리하도록 하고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들 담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리서처 송새벽이었습니다.